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오늘이 2월 1일, 점심때가 지금 지났는데, 그래도 여기는 지금 뭐 영상 될라나? 영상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영하 한 9도, 10도. 여기는 뭐 아직 뭐 봄벌 깨운다는 거는 생각도 못해요. 앞으로 한 열흘에서 한 보름 정도는 있어야 뭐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저 밑에 지역에서는 봄벌을 깨워야 되는데 화분떡 올려주는 거하고 뭐 봉지 자극 사용하고 하는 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영상을 지금 올리는 거예요. 사실 내가 지금 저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서울도 좀 있었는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컴퓨터로 검색을 탁 하면서 이 유튜브 영상 하시는 분들 자료를 많이 봤어요. 아, 많더라고요. 많은데 뭐 구독자가 많은 분들도 많고 저는 뭐 그거 되니까 게임도 아니더라고. 근데 이제 처음 이 벌을 만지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전부 다 보면은 거의 다 뭐 거의 똑같은 경우가 극히 드물어. 몇 분 안 돼. 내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아 들어가는 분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서너 분 정도. 나머지는 다 틀리더라고. 그 서너 분은 이제 전부 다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그래도 뭐 많이 배우신 분들이고 그분들은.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이 영상 올리고 내 구독자도 있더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내가 하는 대로 안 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또 막 그냥 벌도 그냥 내팽개 쳐놔가지고 뭐 벌도 뭐 거의 뭐 떨어지고 뭐 이런 것도 많고 좀 뭐 조언을 좀 해주고 싶은데 함부로 할 게 못 되더라고. 그래서 이 유튜브를 하면서도 이것도 아, 좀 조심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내가 많이 느꼈어요. 뭐 서론이 너무 길었고 빨리 이 영상을 찍어 볼게요. 봅시다. 일단 필요한 거는 일단 뭐 고체 사료, 그 다음에 화분떡, 그 다음에 요 봉지 자극 사양, 사람 손만하게 지금 여기 비닐봉지에다가 해놨어요. 요건 이제 비율은 설탕하고 물하고 1:1. 지금 요 구멍이 좀 뚫어졌습니다. 지금 이게 전부 내가 해가지고 1:1. 그걸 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요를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비닐봉지, 그 다음에 이제 면포 요 대박 크기만하게 요거 해놓은 거, 그 다음에 반대박짜리, 재료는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이거 하고 이거는 상황을 봐가지고 쓰는 거고, 고체 사료하고 이 대박 반대짜리는 상황을 봐서 쓰는 거고, 나머지 이 자극 사용하는 봉지 사용하는 이 요거 하고 화분떡하고 요거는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이 봄벌을 깨우는 가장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축소부터 해야 됩니다. 축소부터. 대박도 보통 4단에서 5단에서 월동 났죠. 그러면 4단으로 줄여가지고, 그럼 5단인데 도저히 못 줄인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또 이 5단 위에다가 이 대박을, 공대박을 올려가지고 거기다 올리는 거는 좀 무리고, 왜 그러냐면은 바닥에서 올라와 가지고 이걸 먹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힘든 날씨가 조건이 안 맞을 때는 밑에서 올라와 가지고 그걸 먹지를 못해. 최대한 봉구하고 이 위에서 건드리는 이 올려주는 식량하고 가까워야 돼. 그게 첫째 조건. 압축. 계량통도 2매벌, 3매벌, 4매벌, 4매벌이면은 3매벌로 압축, 2장벌로 압축, 5매벌이면은 2장이나 3매벌로 압축. 나머지는 격리판 넘겨놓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2장이나 3장벌로 출발을 그렇게 시작하는 게, 그게 이제 봄벌 깨우는 거예요. 이제 대박을 내가 오늘 대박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대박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4단에서 5단이거든요. 그럼 저는 거의 4단으로 축소를 시켜. 근데 식량이 5단짜리 식량이 많이 남아 있으면은 그냥 숟가락으로 화분떡 올라갈 자리, 그 다음에 자극 사양할 이 봉지 사양할 자리, 그 자리만 숟가락으로 먹이를 파냅니다. 근데 대부분이 보면은 비스켓처럼 퍼석퍼석하게 하면 다 파먹었어, 위에 거는. 근데 들어봤는데도 완전히 뭐 다 파먹고 없다. 그러면은 어쩔 수가 없지. 공대박을 올리고 화분떡도 한 3분의 1 정도 잘라가지고 탁탁 눌러. 이렇게 빵처럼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화분떡도 정 가운데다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고체 사료도 카타칼 가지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반으로 그냥 이렇게 딱 잘라. 이렇게. 그리고 이 비닐을 개포를 벗기질 말아요. 그러면은 요쪽 면만, 여기 면만, 요 잘린 면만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가운데로 몰아가지고 해놔놓고 여러 가지 올려주고, 반대 공대박, 지금 공대박을 올리면 그거 올리면 딱 맞아요, 지금. 요 두께하고. 그리고 그 옆에다가 화분떡을 최대한 작게 해서 올려주고, 뭐 그때 이거 고체 사리고 올라가면은 이 저 봉지 자극 사양한 거는 이거는 안 올려도 돼. 그렇게 가지고 올려놔야 되지. 이거를 비닐 개포를 다 뺏겨 가지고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쭉 흘러내려버려. 막 녹아서. 날씨 따뜻한 날 밖에 보온이 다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따뜻한 날 밑에서 올라오는 열하고 안에서 열하고 해가지고 이게 막 녹아 쭉 흘러내려버려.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만 딱 잘라가지고 넣어놓으면은 여기 면만 가지고도 이러면 파먹어도 충분히 파먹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화분떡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려놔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비닐을 갖다가 꼭 이 비닐을 덮어야 돼요. 이걸 안 덮으면은 화분떡이 얘들이 먹지를 못해. 왜 그러면 밑에서 열이 올라와 가지고 화분떡을 누글누글하게 녹여놔야지만이 얘들이 먹는단 말이에요. 이 비닐을 안 덮으면은 열이 밖으로 다 나가버려 가지고 이게 화분떡을 못 먹어. 이걸 갖다 딱 덮어놔 놓고 그냥 비닐을 완전 100% 다 덮어놔 보면 좀 불안하니까는 그냥 와라밭이나 칼 가지고 양쪽 사이드로 구멍 한 두 개 정도만 딱 뚫어 놓고, 예? 그리고 이제 먹이를 올린단 말이에요. 그 화분도 올리고 자극 상향했는 거 요거 올릴 때는 요거를 그냥 살짝 올리고 그냥 올린 상태에서 위에다가 구멍 이쑤시개 요지 가지고 요걸 올려놓고 구멍만 위에 구멍만 하나 둘 세 개 딱 뚫어가지고 그대로 갖다 올리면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리고 비닐 딱 덮어놔 놓으면은 그 세 구멍에서만 뽑아 먹는 거야. 이거를 모르고 계란통인데도 그냥 막 사양에 갖다 막 사양기에다 갖다 막 들이부어보더라고. 그 들이부으면 날씨가 따뜻한 날 이놈들이 그걸 그냥 몇 시간만이면 다 먹고 가버려. 그래가지고 산란하는 방에다가 먹이를 채워버린다니까는. 그걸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아. 여왕이 들어 산란을 못하게 만들어 버린다니까 그거는. 그 유튜브 보니까 그런 거가 가장 큰 문제지 뭐 큰 저건 없더라고. 그러니까 왜 이 비닐봉지를 하는가, 한꺼번에 다 못 가져가게 하기 위해서 구멍만 세 개 뚫어놔 놓고 먹이를 빨아가고 그 구멍 세 개에서만 먹이를 빨아가지고 가니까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렇게 해서 아, 먹이가 외부에서 먹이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온다. 그걸 이제 여왕이 이제 인식을 하면은 그때부터 여왕이 몸을 만들어가서 산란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봉지 자극 사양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렇게 해가지고 봄벌을 깨워놓으면은 만약에 요번 주에 했다 그럼 한 열흘에서 한 열흘 정도만 되면은 산란이 나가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미 아마 저 밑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요번 주 뭐, 아, 근데 저번 주에 영하 막 20, 10몇 도, 막 5도 이렇게 내려 떨어졌었기 때문에 아직 산란은 안 나갔을 거예요. 근데 산란 나가려고 이제 준비할 겁니다. 아마 요번 주부터 준비를 하려면. 그 요번 주에 봄벌을 깨우는 게 딱 좋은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4일 뭐 날씨 봐가면서 봄벌을 깨우십시오. 깨우시면은 제가 하시라는 대로만 하라는 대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봄벌을 깨어나 놓으면은 한 2월 한 10일에서 15일 사이면은 산란이 나가요. 그러면 2월 말쯤 되면은 유아벌이 나옵니다. 그러면 3월 초에 유아벌 나오면은 남쪽 지방에는 3월 초면은 밭에 초본류 뭐 꽃들이 좀 있을 거예요. 뭐 동백꽃도 좀 있고 뭔 꽃도 좀 있고 뭔 꽃도 조금씩. 근데 여기는 아직 뭐 그때 눈 오니까는 우리는 아직 못 건드리지만 거기는 건드려도 봄벌을 깨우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은 분봉도 4월 내가 봤을 때 4월 중순 4월 초면은 첫 분봉 나올걸요. 요보다는 한 달은 빠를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 고체 사료는 제가 얘기했듯이 그렇게 사용하지, 이걸 봄벌 깨우는 데는 어지간하면 사용하지 말고, 화분떡은 꼭 필요합니다. 왜 화분떡이 왜 꼭 필요하냐면은 이 애벌레나 유아벌 어린 벌들이 단백질이 많이 필요해요. 이 꿀만 가지고는 얘들은 생활하는 게 힘들어. 관리하는 게 힘들어. 그래서 이 화분떡을 꼭 먹여야 돼. 그래야 벌이 좋아져. 건강해지고. 그래요. 그리고 뭐 우리는 하면 조금 있으면은 벌 움직이는 거 보면은, 아, 여기는 하면 산란이 나갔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산란 준비 중이다 하는 거 보면은 거의 압니다. 아직은 뭐 우리는 여기는 뭐 움직일 생각을 못, 벌 만질 생각도 못 하고, 그러니까 날짜를 잡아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그리고 의문점 있으면은 질문도 좀 이렇게 던져줘요. 질문을 하면은 그걸 내가 이제 그 질문을 받아 가지고 영상으로도 내보낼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구독, 뭐 좋아요도 눌러달라 그러더라고. 근데 뭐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그래요. 감사합니다.